요즘 노트북 시장에서 그램을 제치고 더 많은 판매를 기록하고 있는 가장 핫한 노트북이 뭔지 아세요? 바로 삼성 갤럭시북 사 프로입니다. 갤럭시북 파이브가 출시됐음에도 불구하고 갤럭시북 사의 인기는 좀처럼 사그러들지 않고 있는데요. 여러분의 시간 절약과 빠른 결정을 위해 제가 온라인을 뒤지고 뒤져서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습니다. 현재 무려 구십오만 원 넘게 할인을 하고 있는데요. 천오백 개가 넘는 상품평에 별점도 다섯 개 만점으로 이미 많은 소비자들에게 인정받아 구매가 많은 제품인데 이렇게 엄청난 할인 혜택까지 받을 수 있다니 이건 정말 무조건 구매할 수밖에 없는 초대박 찬스 아닌가요? 블랙 프라이데이보다 세일 폭이 더 큰 역대급 기회네요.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쉴 새 없이 계속 팔려나가고 있을 테니 지금은 무엇보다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지금 사는 게 맞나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삼성 갤럭시북 사 프로 십육 인치 제품은 현재 즉시 할인을 팔십오만 천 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쿠폰 할인 십만 원까지 추가로 더 적용받아 무려 백오십사만 구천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백오십만 원짜리 최고의 인기 삼성 갤럭시북을 앞자리가 바뀐 백오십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구십오만 원 넘게 할인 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된 기간에만 진행되는 초특가 금액인 만큼 할인이 종료되기 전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 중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 갤럭시북 사 프로는 어떤 제품일까요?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가 탑재되어 있어 엑셀과 피피티 그리고 간단한 포토샵 등 다양한 작업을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프로세서의 머신러닝과 딥러닝 등 에이아이 퍼포먼스를 지원해주는 엔피유가 새롭게 적용되어 대기 상태나 백그라운드 작업 등 사용 전반에 있어 낮은 전력 효율과 작업 속도를 개선해줍니다. 이렇게 많은 성능을 갖고 있다면 무게가 무거울까요? 정답은 no입니다. 이렇게 뛰어난 성능의 화면은 십육 인치인데도 일 점 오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아 들고 다니기 아주 딱 좋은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가벼운 무게와 함께 십이 점 오 밀리미터의 슬림한 두께를 갖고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디스플레이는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을 지원해 끊김 걱정 없이 부드러운 화면과 섬세하고 선명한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빛반사 방지 패널이 적용되어서 야외나 실내 어디서든 햇빛과 조명에 방해받지 않고 선명한 화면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터치스크린 기능을 지원하여 클릭은 물론 드래그와 줌인, 줌아웃, 그리고 웹문서 스크롤까지 모두 편하게 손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텍스트를 입력할 때 위치를 바로 이동할 수 있어 특히 유용합니다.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삼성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어플들과도 호환성이 뛰어나서 사용하기 매우 편리한 갤럭시북 사 제품을 역대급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이건 무조건 망설이는 게 손해죠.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